여러분 안녕하세요. 선한교회 오성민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창세기 47장 27절에서 31절 말씀을 통해서 요셉에게 장례를 부탁하는 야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걸음걸음을 선하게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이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10월 9일 말씀과 만남 시작합니다. 애굽 백성들이 자신의 땅과 몸을 팔아 양식을 살 정도로 극심한 기근으로 어려움에 처할 때 이스라엘 족속은 고센 땅에 거주하면서 생업을 얻었고 그곳을 자기들의 소유지로 삼아 생육하고 번성했습니다. 이는 족장들에게 지속적으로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였습니다. 당시 애굽을 포함하여 근동 지방의 상황은 사람들이 기근에 굶주리며 번성하지 못했습니다. 온 세상 사람들이 겨우 생명을 유지해 나가기에 급급했던 때에 이스라엘 사람들만 번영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이 번성의 축복은 요셉으로부터 주어진 혜택 덕분이었습니다. 약속의 성취를 위해 하나님이 요셉을 사용한 것이었습니다. 기근 앞에서 애굽이라는 대제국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지만 비록 소수일지라도 하나님을 인생의 참된 주인, 공급자로 모신 백성은 건재할 뿐 아니라 번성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만을 인생의 진정한 주인이자 공급자로 모시며 의지하고 있습니까? 야곱이 애굽에 거주한 지 17년이 되었으며 그의 나이가 147세가 되었습니다. 야곱은 17년간 요셉과 함께 살다가 22년 동안 헤어져 있었는데 애굽에서 다시 그와 17년을 살고 147세가 되자 요셉을 불러 유언을 남깁니다. 야곱은 요셉의 손을 자신의 허벅지 아래에 넣고 맹세하라고 부탁합니다. 이는 엄숙한 서약이라는 의미입니다. 야곱은 자기에게 인애와 성실함으로 계속 행하여 달라고 부탁합니다. 인애와 성실은 하나님이 언약의 신실하심을 표현하기 위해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기 언약을 굳게 지키듯이 자기에 대한 사랑도 변함없이 지켜달라는 것입니다. 그 인애와 성실함의 표현으로 자기를 애굽에 장사하지 말고 가나안에 있는 조상의 묘에 장사해달라고 부탁합니다. 고향은 약속의 땅이며 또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묻힌 곳입니다. 야곱은 살아서는 고향에 돌아갈 수 없지만 죽어서만은 꼭 고향으로 가서 묻히기를 원했습니다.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자신의 삶을 나그네 삶이라고 고백한 대로 야곱은 애굽 땅이 아무리 풍요롭다고 해도 결국 떠나야 할 임시 거처에 불과하고 자기 후손의 땅은 가나안이 될 것이라고 굳게 믿은 것입니다. 이 유언은 자녀들에게 거대한 애굽이라는 제국이 주는 안정한 현 상황에 안주하지 말고 불안정하고 불확실하더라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미래에 희망을 둘 것을 촉구하는 유언이었습니다. 눈앞에 있는 복을 쟁취하려고 쉴 새 없이 경쟁하고 갈등하며 살아온 야곱이 이제는 미래의 약속을 위해 기존 체제에 정착한 자녀들에게 진심을 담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과연 자녀들과 다음 세대의 진정한 행복을 위해 무엇을 간절하게 부탁하고 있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요셉은 아버지의 말씀대로 시행하겠다고 대답합니다. 그러나 야곱은 맹세하라고 요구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서약하라는 말입니다. 야곱은 몸을 일으켜 침상머리에 앉아 하나님께 경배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 요셉을 지켜주셨을 뿐 아니라 애굽의 총리로 삼아주신 일, 기근으로 사람들이 죽어가는 때에 자기의 온 가족을 애굽으로 인도하여 평안하게 지낼 수 있게 해주신 일, 자손들을 번성하게 해주신 일, 그리고 자신을 약속의 땅에 묻힐 수 있게 해주실 것까지 감사하며 경배했을 것입니다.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살아가면서 어디에서 떠나고 무엇을 내려놓아야 할지 깨닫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인생의 마지막 순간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하나님께 경배함으로 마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을 축복합니다.